구독, 좋아요, 꾹꾹! 어? 알림 설정까지? 해준다고? 정말?
Open for business.
음. 음. 어? 세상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부모님, 하나님을 믿는 부모님이 있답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부모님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시는 부모님들, 말씀 안에서 양육하기 위해 애쓰시는 부모님들, 이런 부모님들을 오늘 축복의 통로라고 부를 건데요. 이런 부모님들을 우리가 잘 섬기면 두 가지 축복이 우리에게 따라온대요. 바로 형통과 장수라는 복이죠. 우리는 부모님들을 순종과 공경의 대상으로 봐야 해요, 여러분. 주 안에서 부모님을 순종하세요. 그리고 부모님을 공경하세요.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걸로 또 이걸로 포일 카네이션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먼저 이 스티커로 된 종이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안에 여기는 스티커거든요. 이거를 이 스티커를 이 색깔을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서 문질러 볼게요. 이렇게 분질, 붙여서 문지르면 이렇게 예쁘게 붙여진답니다. 이제 다음 것도 해볼게요. 음, 이번엔 여기 꽃 부분을 카네이션 하면 빨간색이죠. 빨간색을 붙여볼게요. 잘못 붙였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야, 잘못 붙였어. <laughs> 야, 이게 어떡해. 잠깐만.
선생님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칠해요. 여러분, 이렇게 빨간색을 붙여봤는데요. 나머지도 붙여볼게요. 짜잔! 여러분, 카네이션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이 카네이션이랑 그리고 편지를 써볼 거예요. 제가 편지를 부모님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편지를 썼는데요. 아까 만든 카네이션을 편지 뒷장에다가 이렇게 붙여볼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저는 이걸 부모님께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부모님들께 어버이날에 무엇을 해주셨나요?
저는 엄마 아빠한테 케이크랑 편지를 드렸어요.
음.
저는 엄마한테 뽀뽀해줬어요. 저는 가족들이랑 월남전 먹었어요. 저는 안마를 해드렸어요. 저는 제 존재 자체가 선물이죠.
아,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 존재 자체가 부모님들께 선물이에요. 하지만 부모님들께 조그만하게 선물이랑 편지를 써보는 거 어떨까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버이 주일이랑 그리고 스승의 주일을 기념해서 공과를 일찍 끝냈습니다. 와! 여러분, 일찍 끝내고 남은 시간에 부모님들께 사랑해요, 감사해요, 그리고 선생님들께 사랑해요, 존경해요 라고 감사의 표현하는 거 어떨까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한 주 동안도 좋은 시간 많이 보내고 건강하게 잘 보내요. 그럼 안녕!